복수는 나.
우후, 멋있었어요, 라인하르트. 난 아무도 못 말려. 세상아 기다려라. 트레이서가 간다. 루시우, 달리기 시합하자.
어, 좋지. 따라올 수 있겠어?
걸리적거리지나 마.
트레이서님 진짜 멋져요. 정말 본받고 싶다니까요.
메이, 너야말로 진짜 영웅이야. 그렇게 껴입으면 덥지 않아?
네. 근데 갈아입기엔 너무 늦었잖아요.
이런 이런, 함께 일하게 생겼네.
나라고 좋은 줄 알아?
넌 너무 뻔해. 애써 시간을 되돌리고도 늘 똑같은 판단을 하잖아.
넘겨짚다간 큰 코 다칠걸? 어이, 아저씨. <laughs> 내가 너 좋아하는 거 가져왔지롱.
아, 진짜 바나나 안 먹는다고. 시간 가속기는 별 문제 없어?
장난이야, 아저씨. 아주 쌩쌩해.
안녕, 머저리들. 해결사가 왔어.
그건 내 대사인데.
그 폭탄 내가 좀 봐도 될까?
꿈도 꾸지 마. 우와, 샴발리 수도사를 만나다니 영광이야. 나 몬다타한테 깊이 감명받았거든.
우리 모두 그랬다오. 그가 정말 그립소.
우와, 나잖아? 시간 가속기에 또 문제 생겼나? 아니, 그게 어떤 느낌인진 안다고. 이건 완전히 다른 느낌이야. 야, 우리 동네다. 한잔할 사람? 여기 내 락커에 뭔가 남겨둔 게 있을까? 죽음을 맞이해라. 미안해, 아저씨. 감자튀김 샌드위치 흡입하고 싶어. 피시앤칩스. 윈스턴이 알면 싫어할 텐데. 너 잠깐 나가 있어. 뭐, 불만 있어? 오, 윈스턴 열받았다. 윈스턴! 이 짐승. <laughs>